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음, 한 가지 뭐 얘기할 게 있는데, 오늘 이제 한국 스포츠가 나아갈 방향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얘기하고 싶습니다. 어제 뭐 이제 막 세상은 변하잖아. 또 시대도 변하고 변하고 사람도 변하고, 저도 이제 그런 걸 확실히 느끼거든요. 확실히 뭐냐면 다른 동에서 말했지만, 자, 체육관을 했고 운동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이제 운동했던 시기, 내가 이제 뭐 이렇게 운동했던 시기 사람을 상대하는 거고, 체육관을 관장으로서 이제 체육관 하면서 또 밑에 관원들을 상대하는 거, 운동하는 사람, 사람들을 상대해보고, 또 지금 체육관을 접고 이제 다른 여러 관장들의 도움으로 이제 운동을 하고 있는데, 이런 또 밑에 애들 보면 확실히 사람 달라진단 말이야. 또 세상은 달라지면 확실히 그에 맞게 사람 자기도 바뀌어야 됩니다. 그런 사람 뭐 시스템이건 뭐든 바뀌어야 된다. 그래야 살아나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스포츠도 마찬가지야. 이제, 이제 바뀌어야 될 때가 왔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 뭐 축구나 지금 올림픽을 준비하는데, 왜냐면 이제 축, 축구가 사실 올림픽 행이 무산됨으로써 어, 이제 구기 종목 같은 경우는 파리 올림픽에 출전하는 게 이제 핸드볼, 여자 핸드볼밖에 없습니다. 이제 구기 종목 자체 다, 다, 다 떨어졌단 말이야, 이제. 그게 맞아요. 아, 뭐냐면 이제 우리 우리나라도 이제 사실 이제 바뀌어야 된다 생각하고, 축구 저것도 이제 저것도 확실히 좀 문제가 확실히 나왔지. 문제가 나왔지. 축구 자체가 뭐 감독의 문제도 있는데, 어머니 협회도 있고 문제도 있고 그 시스템도 확실히 문제가 있습니다. 옛날에 그, 그 봤죠. 그러니까 아시안 게임을 준비하는 거하고 아시안 게임 대표팀하고 올림픽 그 준비한 올림픽 대표팀 이제 따로 해야 된다. 그러니까 자꾸 이제 다른 나라는 국가들은 사 년을 확실히 좀 체계적으로 중심 준비하면서 아시안 게임도 이제 올림픽의 일환으로 이제 준비해야 되는데, 올림픽 일환으로 아시안 게임을 준비하는데 우리나라만 오, 아시안 게임 어느 정도 올인을 하잖아. 왜냐하면 병역 혜택이 걸려 있으니까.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뭡니까, 이제 그 두 가지 이 두 대표팀 분리해서 하자 이런 식으로 그 오늘 황선홍 감독이 기자회견하면서 그 얘기 했거든요. 지금 연령별 시스템이 좀 문제가 있다. 아시안 게임은 집중하는 거, 올림픽 집중하는 거. 그냥 아시안 게임에 올인하다 보니까 나중에 아시안 게임 끝나고 나서 올림픽 올인하면 올림픽 준비할 시간이 얼마 안 돼가지고 어, 아시아 다른 나라들은 거의 사 년 동안 이제 집중하면서 이게 장기적인 플랜으로 왔는데, 우리는 고작 몇 달 가지고 조직력이 극대화될 수 없다. 뭐 이런 건 확실히 맞거든요. 맞습니다. 그거 맞아요. 어, 신태, 인도네시아한테 우리 져가지고 기분 나빴어요. 기분 나쁜데 확실히 신태용 감독이 인도네시아를 한 사 년 동안 지금 여태껏 잘, 한 삼 년 넘게 어, 잘 다져왔다는 그 자체가 딱 보이지. 그. 근데 우리나라는 고작 이제 다진 게 한 몇 달밖에 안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게 이제 티가 날 수밖에 없단 말이야. 그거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시스템도 바꿔야 되고, 우리가 문제 많습니다. 그 축구 같은 경우는 솔직히 좀 제가 봤을 때 이제 뭐냐면, 음, 뭡니까? 어, 가장 일차적인 문제는 이게 뭐랄까, 그 협회장이 좀 사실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어, 지금 문제는 아마 사회생활 하면서 그런 경험 있을 거예요. 아닐까요? 사실 협회장이 돈 때문에 사실 그 정몽규 협회장이 있단 말이에요. 사실 정몽규 협회장이 축구인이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냥 구단주고 사실 기업인이란 말이야. 그 협회장이 왜 그, 그런 구단주나 기업인을 데리고, 데리고 올 수밖에 없느냐. 이거 현재 왜 돈 문제가 있단 말이야. 스폰하고 이런 거죠. 근데 문제는 우리가, 우리가, 우리가 알다, 사회생활인 걸 알다시피, 알다시피 하다 보면 알겠지만, 그분이 아무것도 모르는 놈이 이제 위에 올라가 위에서 뭐 어쩌고저쩌고 일하는 사람 그런 게 아마 있을 거예요. 저도 식당에서 그런 게 있었거든요. 식당에 뭐 일하고 있는데 식당에서 설거지하고 이런 알바인데 물도 하나도 안 묻혀본 놈이 뭐 와가지고 잔소리하면서 말도 되도 않는 이런 소리나 직급 높다고 말도 되도 않은 소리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 봤는데 그 사람 짜증나지. 짜증나단 말이야. 그런 것도. 그것도 이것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협회장이 지금 문제는 뭡니까? 축구인이 아니고 잘 축구에서 잘 모릅니다. 사실 저는 이게 생각해요. 뭐 차분 옛날 조중영이 했는데 그, 그, 그 사람 좀 축구인 알고 있는데 지금 내가 협회장 보면 차범근, <laughs> 차범 씨가 차범근 씨가 돼야 한다고 저는 확실히 생각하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축구를 좀 알고 축구인들의 마음을 알고 또 축구를 어떻게 해야지 또 서, 차범 씨 같은 경우는 선진 축구 시설들도 좀 봤잖아. 어, 이런 사람들이 해야 되는 거지. 돈 문제 때문에 이게 어, 어, 축구도 생짜를 잘 모르는 어, 그런 기업인을 데리고 와가 협회장 하니까 지금 이 뭡니까? 축구 행정이나 이런 시스템 자체가 개판이 되는 거 맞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장기적인 플랜을 가야 되는 게 얼마나 사실입니다. 얼마나 사실입니다. 이런 식으로 자꾸 가면 아시아 팀들하고 우리가 개인기랑은 분명하게 우리 한국에서 아시아에서 우리나라 한국 선수들이 지금 K리그 다 뛰고 있고 K리그가 이렇게 아시아에서도 증명을 하잖아요. 에이씨엘인 건 무슨 말이죠? 아시안 클럽에서 클럽에서 이렇게 증명을 하는데 개인기랑 확실히 내가 제가 봐도 거의 한국의 최, 아시아권의 최강이라 보는데 왜 이렇게 이번에 졸전을 펼쳤나? 뭐냐면 그 확실히 팀을 확실히 못, 잘 못 따, 조직 팀을 잘, 조직력을 잘 못 따졌다는 거죠. 또 확실히 우리가 티가 나잖아. 맞다. 그 인도네시아가 우리 개인기량이 우리보다 잘한다 보시면 못합니다. 우리보다 확실히 못합니다. 그러니까 귀화 선수도 많이 들어오고 했지만 우리나라 선수보다 확실히 못하거든요. 근데 문제는 뭡니까? 전술적인 문제, 조직적인, 조직력적인 문제에서 확실히 이번 경기에서 문제가 있었다는 걸 확실히 뭐 있었다. 물론 퇴장이나 변수도 하나 있었지만, 뭐 변수도 있었지만 그 문제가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장기적인 플랜으로 이제 자꾸 가야 되는 거지. 이런 식으로 되면 안 돼. 그리고 제가 또 얘기할 때 얘기를 빠져, 약간 빠졌지만 홍준표 의원도 얘기했어요. <laughs> 축구장 협회장 나가라. 뭐 축구도 좆도 개뿔도 모르는 게 뭐 와가지고 뭐 이런 이런 식으로 얘기하나. 그 말 맞단 말이야. 다시 맞지? 맞지? 맞단 말이야. 축구의 촉대 말 속대 말 축자도 모르 축자도 모르는 놈이 와가지고 앉아있으니까 사람 그런 사람 답답하단 말이야. 답답해. 그런 사람 맞다 뭐. 그래 이제 어 뭐 스포츠도 막 축구도 막 축구 얘기를 저, 요새 축구 문제가 이게 많아. 파리 올림픽 행위 무산이 돼가지고 축구 문제가 많이 많은데 아무튼 맞아요. 이게 이번에 확실히 이번 이 축구 분야에서도 장기적인 플랜으로 가지고 이게 개선되는 듯 봅니다. 자. 두 번째 문제는 제가 말하는데 이제 이제는 우리나라도 이제 그 축구뿐만 아니라 다른 올림픽 올림픽 종목도 마찬가지야. 이제 좀 이 부분에서 개선이 된다 생각해요. 왜냐하면 장기적인 플랜을 가고 어, 소수 일부의 엘리트 위주의 이런 엘리트주의, 엘리트 집단의 그 운동을, 운동에서 이제 벗어나야 된다 생각합니다. 그거 맞아. 이것도 아까 말했지. 첫 번째는 장기적인 어, 플랜을 가지고 이제 우리 한국 스포츠로 나가야 된다. 축구처럼 한국 스포츠로 나가야 된다. 축구가 실패한 걸 보면서 이렇게 장기적인 플랜을 가지고 나가야 된다. 두 번째는 뭡니까?
아, 뭐냐면 이제 이제 소수의 엘리트 집단으로 성과만 내는 이런 시스템을 이제 벗어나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과거 일본도 지금 일본도 지금 시스템 바꿔 성공하고 있잖아요. 어, 일본, 일본 같은 경우도 옛날에 마, 맞아요. 어, 오로지 올림픽 메달만 따야 된다. 메달 따가 성적을 내야 한다. 이런 올림픽에 집, 아시안 게임이나 올림픽에 집중, 집중을 하다 보니까 옛날에는 금메달도 많이 땄어요. 사실 일본이 옛날에 중국보다, 중국보다 스포츠, 아시아에서 최강이었어요. 스포츠 강국이었어요. 그래, 옛날, 그러다가 이제 저 팔십육 아시안 게임이나 저 그때부터 이제 팔십 년대 후반부터 이제 슬슬 중국한테 밀리기 시작하고, 심지어 이제 올림픽에서도 우리나라한테 이제 밀리기 시작하죠. 우리나라한테부터 이제 밀리기 시작한단 말이야. 아시안 게임도 물론이고 우리나라한테 밀리기 시작하는데, 그러다가 이제 최근에 다시 뭡니까? 이제 어, 일본이 다시 이제 어, 아시안 게임이나 올림픽에서 이제 슬슬 살아나고 있잖아. 근데 이게 왜냐면 시스템을 바꿨습니다. 왜냐면 이제 옛날에는 이 성과만 내야 된다 해가지고 오로지 성과에만 집중해가지고 소수 엘리트 주, 집단에만 의식에 집단에만 모여가 거기에 맞춰가지고 이제 엘리트주의지. 엘리트, 엘리트, 엘리트 체육이나 엘리트 집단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앞, 그 합숙 훈련이나 뭐 이렇게 어, 고강도 훈련을 통해서 이렇게 성과를 내는데, 그게 이제 나이, 뭐, 이제 사람이 바뀌면 시대가 변하면 뭡니까? 그걸 안 한다고 사람들이 안 하는 게 강한 훈련이나, 물론 우리가 운동을 제대로 하려면 강하게 운동해야 되는데, 옛날같이 무식하게 압축해가지고 막, 어, 단기적인 성과 낸다고 이렇게 죽으라 훈련하는 이런 방식들 자체는 그 요새는 이제 안 맞는 게 뭐냐입니다. 일본도 그랬고 우리나라도 이제 슬슬 우리나라도 이제 그래야 되잖아. 일본이 한 이십 년, 삼십 년 음, 전에처럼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 올림픽이나 아시안게임에 슬슬 성적이 떨어지죠. 이제 슬슬 맞잖아요. 지금 도표로 나오지만 일본하고 비교하는 그 도표도 나오지만 뭐냐면 사람이 뭡니까? 살만해지면 이제 그렇게 죽으라 이제 운동 안 한단 말이야. 죽으라 안 하, 운동 안 합니다. 물론 야구 축구라 몰라도 야구 축구 돈이 많이 걸리잖아. 뭐 도기 축구 돈이 많이 걸리는데 진짜 돈이 많이 걸린, 아, 걸린 어, 뭐 이런 대회 아닌 이상은 뭐 거기 이제 죽으라 운동 안 한다면 왜? 뭐 먹고 살기 편한데 뭐 만다 그래 죽으라 운동하냐 말이야. 그리고 올림픽 금메달이 뭐 연금 혜택이 있다지만 뭐 축구나 야구에 비해서 그래 돈이 그래 많은 것도 아닙니다. 맞아요, 맞아요. 물론 뭐 올림픽 금메달 따면 혜택이 우리나라 좀 많거든요. 뭐 올림픽 메달인데 아시안 게임 메달도 뭐 혜택이 많긴 하지만 뭐 그거로 그거 못 땄다 해서 뭐 죽으라 뭐 뭐 그거하고 뭐 틀리단 말이야. 프로 프로 축구나 프로 야구에서 뭐 그냥 좋은 뭐 구단 들어가지고 그래서 연봉 많이 받는 게 더 낫지. 그렇게 죽어라 뭐 운동하는 그런 거 자체가 할 이유가 없, 할 이유가 보다는 그런 의식 자체가 약해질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헝그리 정신이랍니까? 그런 부분이 약해질 수밖에 없단 말이야. 강한 가서. 그게 사실 옛날 일본도 그랬어요. 일본도 그러니까 뭔가 이제 옛날같이 막 이렇게 죽으라 운동시키고 막 소수 소수로 해가지고 엘리트 집단, 그러니까 우리가 학교 같으면 소수 정예반으로 해가지고 막 돌리는 거 있다 아닙니까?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제 지나는 거야. 지났단 말이야. 그렇게 이제 안 한다 사람들이 막 일본도 그랬고 우리나라도 이제 점점 그런단 말이야. 우리나라 그래요. 살만해지니까 사람이 이제 막 죽으라 운동 안 한단 말이야. 죽으라고 돈도 안 되는데 뭐, 뭐 하나 죽으라 운동 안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 저변을 확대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이제 일본, 일본도 지금 그래서 일본도 지금 바꿉니다. 뭐냐면 생활체육 쪽, 쪽에서 이제 그런 거죠. 생활체육과 엘리트를 이제 연결하는 거야. 엘리트 체육을 연결하는 거야. 맞아요. 무슨 말이죠? 그러니까 옛날에는 엘리트 집단에만 이렇게 몰빵해가지고 운동하는 게 아니고 생활체육을 저변함, 저변을 확대하면 생활체육과 엘리트 그걸 연결하고 도시 뭔가 생활체육의 저변을 확대하면서 아, 좋아서 운동하는 사람들하고 이제 소질 있는 이런 운동하는 사람을 차출해가 그, 그 생활체육 쪽에서 차출해가지고 엘리트로 연결을 한단 말이야. 그게 확실히 이게 이번 동영상의 핵심이단 말이야. 맞아요. 그런 식으로 가야 됩니다. 우리나라 이제 그런 식으로 가야 돼요. 우리나라 스포츠도 그런 식으로 가야 돼요. 일본처럼 가야 돼요. 일본이 이런, 이런 시스템을 통해서 이제 어, 저변도 확, 일본도 우리나라도 지금 저출산은 문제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저출산 문제가 많아가지고 이게 핵심, 옛날에 소수 엘리트 우수 선수만 이거 발굴해가지고 이들만 집중 육성하는 이런 방식으로 했는데 그게 문제, 약점, 이거 약점 뭡니까? 저변이 약하니까 뭡니까? 오래 못 가지. 선수층도 두텁지 못해. 오래 못 간단 말이야. 근데 이제 세, 일본처럼 이제 생활체육이나 생활체육 속에서 이제 운동을 좋아서 하는 거, 좋아서 하고 또 그주 생활체육, 생활체육인들 중에서도 뭡니까? 이 우수, 이게 우수 선수들을 육성해가지고 이제 엘리트 체육과 연결하면서 이래가지고 성적을 내리고. 그러니까 뭔가 이건 뭔가 저변을 확대하는 거단 말이야. 그리고 또 이 운동이 그냥 단순하게 이 사람들이 운동을 오로지 그냥 단순하게 먹고 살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 오로지 뭔가 좋아서 하고 이런 게 섞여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헝그리 정신만 가지고 이제 안 된다는 거지. 막 무슨 말이죠. 그러니까 좋아서 하고, 물론 뭐 먹고 살기가 돈 때문에 운동하는 것도 맞는데 좋아서 하고 저변이 확대된 이런 사람, 이런 상태에서 이, 이 운동인들, 체육인들을 데리고 와야 되지. 옛날같이 일부만, 일부 우수 선수 일부만 딱 데리고 와가지고 이렇게 집중 훈련하는 이런 시스템은 이제 이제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 그래가지고 운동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옛날에 뭐, 어, 우리 미, 미국과 소련의 그 라이벌의식, 지금 이제 미국과 중국과 라이벌의식 있잖아. 그때 옛날에 약 이런 국수 많이 했다는데, 특히 이제 미국 소련 이런 때, 이거 대결 때는, 미소 대결 때는 약, 스포츠로 이게 경쟁의식 이런 게 많으니까 약 이런 거 억수 많이 했다는데, 약 같은 것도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 그런 방식이 이제 지났다 보면 돼. 맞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야구 축구는 좀 이제 저면이 넓으니까 사실 뭐, 뭐 자식 운동시키자 이러면 사실 딱 생각하면 야구 축구잖아. 사실 맞단 말이야. 제가 주짓수 하고 있는데 뭐 주짓수는 좋아서 하는 건데 이게 사실 돈 안 되거든. 사실 돈 안 된단 말이야. 근데 이제 그래도 우리가 내가 주짓수를 하는 게 좋아서 하는 겁니다. 좋아서, 좋아서 한단 말이야. 그냥 맞다고. 그러니까 좋아서 운동도 하고 동시에 뭐 물론 돈도 벌어야 되니까 먹고 사니까 돈도 쫓아가겠지만 좋아서 운동하고 또 이제 그러면 좋아서 운동을 시키면서 그러면 저변이 커질 거야. 저변이 커질 거. 옛날같이 불러가 억지로 두드려 패가지고 막 이래 이런 이런 게 아니고 좋아서 운동하는 사람들 생활체육인들 중에서도 이게 잘하는 사람들 선발해가지고 그들을 이제 집중 육성하는 거, 뭐 이런 식으로. 그럼 뭡니까? 자꾸 뭡니까? 이게 소수가 아니고 자꾸 이게 뭔가 그 생활체육 같은 저변이 넓기 때문에 이게 자꾸 이게 인재들이 자꾸 나와요. 맞아요. 나온단 말이야. 자꾸 인재가 나온단 말이야. 맞아요. 엘리트는 문제는 그겁니다. 인재가 잘 안, 나, 인재는 거기서 끝납니다. 엘리트는 또 엘리트 운동하는 사람 약점이 또 그겁니다. 그 메달 따버리고 이러면 운동 바로 그만둡니다. 그만두고 다른 길을 한단 말이야. 뭐 아니면 뭐 지도자를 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선수생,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선수생활 엘리트, 엘리트 운동 오래 한 사람, 어, 성공한 사람들 보면 선수생이 짧은 수밖에 없는 게 부상 이런 것도 있지만 뭡니까? 어, 짧은 시간에 고강도라는 이런, 이런 것 때문에 부상 이런 것도 있지만 뭡니까? 어, 억지로 하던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뭐, 음, 어느 정도 성과를 이루면 바로 때려치압이죠. 뒤도 보지, 돌아보지도 때려치고 이런 건 이런 문제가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이제 일본처럼 이런 식의 시스템 이제 바꿔야 된다 생각 확실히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야 우리가 성공하는 거지. 어, 이런, 이런 시스템을 가지고는 이제 우리가, 우리가 이번에도 파리 올림픽에도 어, 구기 종목이 여자 핸드볼 빼고는 다 탈락을 했기 때문에 이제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이제 안 돼. 그래 우리나라도 이제 이런 식으로 옛날 이제, 어, 저출산 문제도 왔는데 그 일본은 그 하는 걸 보면서 우리나라도 이제, 어, 한국 스포츠 시스템, 시스템도 바꿔야 된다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